조금만 우리 사장님 손길이 가면은 뭐 훨씬 고사양으로 이렇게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데,
그 보통 보면은 저희가 이런 것 같은 경우도 소비자가 지금 이게 되게 오래된 컴퓨터거든요.
예, 예.
이 지금 컴퓨터를 저희가 이제 갖고 와가지고 그 업그레이드를 시켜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속도가 지금 얘가 윈도우 세븐을 쓰고 있어요. 그럼 지금 윈도우 뭐 지금 그 에잇 쓰고 윈도우 뭐 텐 쓰고 윈도우 십일 쓰고 있잖아요. 근데 얘를 이제 윈도우 십일로 쓰게끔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러면 안에 있는 뭐 메모리라든가 그 다음에 이런 지금 에스에스디 하드라든가 요런 걸로 바꿔가지고 얘를 업그레이드를 시켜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존에 있는 소비자들은 이런 데스크탑 그 하드를 쓰거든요.
예.
그러니까 요런 보면은 이게 옛날에 기존에 우리가 많이 쓰던 그 데스크탑 하드예요. 근데 이게 이제 바뀌면서 이런 식으로 속도가 좀 빠른 걸로 바뀐 거예요. 얘는 모터가 들어가 있는 방식이라 모터가 회전해서 읽고 쓰고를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속도에 한계가 있어요. 얘를 쓰면은 컴퓨터가 느려질 수밖에 없는 그런 부분인데, 그래서 소비자들은 그냥 있다가 아예 못 쓰겠다 하고서 버려요. 만약에 제가 만약에 이걸 갖고 온다 그러면 저는 이제 이런 에스에스디를 얘를 바꿔서 여기다 윈도우를 설치를 하면 얘는 전자식 구동 방식이라 모터가 없어요.
음.
읽고 쓰고의 한계치를 계속 점점점 늘려나가고 있는 그런 추세인 거예요. 그러니까 발전이 되면 될수록 read write 속도가 빨라지는 거예요. Read는 몇, 몇 메가, 라이트는 몇 메가 이런 식으로 속도가 빨라지기 때문에 얘가 윈도우를 설치를 하고 얘하고 딱 했을 때 뭐 느렸던 컴퓨터가 새 컴퓨터처럼 돼버리는, 이거 하나만 껴도, 예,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 컴퓨터를 다시 심폐소생술을 해가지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컴퓨터를 사지 말고 이런 식으로 업그레이드를 해서 쓰시라.
보통 비용이 어느 정도 들어갑니까?
글쎄요, 이제 그 안에 그 보통 보면은 그 뭐 메모리하고 에스에스디하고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윈도우까지 다 설치해가지고 업그레이드 하면 보통 보면은 한 십이만 원에서 예, 뭐 십오만 원 뭐 그 정도 사이 정도 되세요.
아, 그래요? 오.
용량에 따라 또 용량이 얘가 용량이 지금 이백사십 기가, 백이십 기가짜리가 있고 이백사십 기가짜리 있고 뭐 오백 기가짜리 있거든요.
음.
계속 이제 늘려나가는 거에 따라서 이제 부품값만 조금씩 늘어나는 거고, 메모리도 얘가 그 이게 뭐 팔 기가, 사 기가짜리 있고 팔 기가짜리 있고 십육 기가짜리가 있는데, 그냥 팔 기가짜리 하나 꽂고 아니면 더 하나 꽂아주세요 그러면 십육 기가가 되거든요. 그러면 그거에 따라서 가격이 조금씩 이제 차이가 나겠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공수하고 수리비하고 뭐 설치비 이런 것들, 조립비 이런 거 따지면 뭐 그 정도로 해가지고 하면은 컴퓨터를 새로 산다 그러면은 이거 못해도 사오십은 주셔야 되거든요.
음. 그렇죠.
그러면 거의 십이만 원이나 십오만 원 들여가지고 새 컴퓨터처럼 쓸 수 있다 그러면 저는 이거를 컴퓨터 버리지 말고 그냥 새로 사지 말고 이걸로 그냥 쓰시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지금은 이제 인터넷 쇼핑몰하고 비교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인터넷 쇼핑몰 가격을 그대로 이제 저희가 다 오픈을 해요. 부품 가격이나 이런 부분을 다 오픈해 가지고 그 컴퓨터 가격을 그대로 소비자한테 얘기하고, 거기서 조립비 뭐 삼만 원, 그 다음에 뭐 출장했을 때 일 년 무상 에이에스는 얼마입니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견적을 내고, 그걸 갖다가 이제 소비자분들한테 선택을 하게끔 만들어주고, 거기에 이제 윈도우도 정품 윈도우 뭐 해가지고 그것도 뭐 윈도우 홈 뭐 십일 프로, 그 다음에 십일 홈을 쓸 거냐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다 그런 걸 소비자들한테 결정을 해드리고, 그 프로그램 설치해드리고 뭐 그 윈도우까지 다 설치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뭐 저희가 출장해서 방문해가지고 설치를 해드리고, 그러니까 한글하고 오피스하고 그냥 문서 작업만 한다 그러면은 씨피유는 회사가 우리 그 전 세계에서 딱 두 군데 회사가 있어요.
아, 아,
음. 에이엠디라는 회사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걸 이제 라이젠이라고 하는 그런 회사고, 인텔이라는 회사가 있는데, 이제 인텔이 선두주자고 라이젠 이제 이, 이, 아, 에이엠디가 지금 그걸 따라잡고 있는 회사니까 후발주자인데 거의 이제 비슷비슷하게 지금 따라와 있는 상태인 거고, 기술력이. 그래서 저희는 이제 라이젠으로 하게 되면은 보통 보면 그 오천육백 정도 그 씨피유가 이 정도 급이면은 어 그 컴퓨터 이제 오천육백에 메모리 팔 기가 이 정도 집어넣고, 에스에스디는 뭐 이백사십 기가나 오백 기가 정도 집어넣었을 때 일단은 그 정도 수준에서 맞추면은 한 그 가격은 한 오십만 원, 뭐 육십만 원대, 거기에 이제 그 윈도우 정품 윈도우까지 이제 윈도우 십일 정품 윈도우까지 들어가서 이제 그렇게 뭐 방문해서 오셔가지고 에이에스를 하, 하는 경우도 있고, 뭐 의뢰를 하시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은 전화를 해서 방문해 달라고 그러면 출장 방문해 가지고 에이에스를 받고 이제 그 의뢰를 하는 경우도 있고요.
음, 음, 음.
그리고 프린터기, 뭐 렌탈, 뭐 이런 식으로 이런 것도 다 하고. 기본적으로 저희는 이제 가까운 데는 출장비 만 원, 점검료 만 원 정도로 받고 있습니다.
아, 지금요.
노트북도 다 수리하고 렌탈도 지금 노트북 렌탈도 하고, 어떤 엊그저께 어떤 분은 밤 아홉 시에 전화 왔어요. 내일 써야 되는데 자기 노트북이 고장 나가지고 내일 가지고 나가야 되는데 그거를 렌탈 좀 해줄 수 없냐. 근데 밤 아홉 시에도 제가 찾아가서 렌탈도 해주는 그런 분들은 되게 어렵, 그 다음날 그 지금 얼마나 깝깝해요.
오, 어유, 그러네요.
답답하고, 그분이 고맙다고 해가지고 이제 어, 이, 이 컴퓨터를 또 맡긴 거예요.
음,
예, 에이에스를 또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어, 그 다른 데다가 그 컴퓨터를 노트북을 안 사고 그러면은 이쪽에서 사겠습니다 하고서 이제 우리하고 이제 거래가 되는 그런 신뢰가 도 많고, 그 인쇄소에서 그 하시는 분인데 그분이 이제 인쇄 기계에 이 컴퓨터가 물려 있는데 그 장비에는 이 컴퓨터밖에 이제 그, 그 프로그램이 안 돌아가고, 그 프로그램을 새로 하려고 그러면 그 프로그램을 이제 그 새로운 장비를 써야지만 이제 되는데 그 새로운 장비가 일, 이억짜리 장비래요. 그래서 이 컴퓨터가 안 되면 이제 그 장비를 못 쓰는 경우가 되는 거죠. 그래서 그분이 갖고 오셨는 데는 이게 부팅이 안 돼가지고 갖고 오셨는데 저희가 이제 컴퓨터 부품들이나 이런 부분들이 많으니까 그걸 갖다가 이제 다 찾아가지고, 어, 그, 그 부분을 살려가지고 해드리는 그 장비를, 인쇄 장비를 쓸 수 있게끔 만들어주고.
이제 이게 잘 돌아가는지 안 돌아가는지 확인도 하고 이런 조치는 좀 하고 계십니까?
그렇죠. 예. 음. 그 거래처가 그래서 계속 단골이 생기고, 음. 그분이 이제 저희한테만 이제 저희가 그쪽에 그 뭐 네트워크 공사도 가하거든요. 그래서 그쪽에 네트워크가 어떻게 돼 있고 공유가 어떻게 돼 있고 이런 것들도 있고, 그 다음에 프린터기는 뭐 저희한테 이제 얘기를 하면 저는 이제 전화로 상대를 해서 그 프린터기 어떻게 해서 조치 사항까지도 다 말씀드리고, 음. 그 다음에 거기 있는 컴퓨터들이 몇, 몇 대를 쓰고 있는데 어느 컴퓨터가 이상이 있다 그러면 그거 가서 이제 아, 전화로 해서 안 되면 방문 드려가지고 또 이제 조치를 해주지만, 저는 이제 프린터도 다 수리를 하고 렌탈을 하고 뭐 이러다 보니까 컴퓨터 고장 났을 때 컴퓨터도 수리하고 프린터 고장 났을 때 컴퓨터도 수리하고 이런 식으로 이제 다 할 수 있다 보니까 두 개를 같이 저희한테 에이에스를 다 의뢰를 하시고 하면 저희가 다 에이에스 해드린다고 하면은 되게 편하죠. 그러면은 컴퓨터든 프린터기든 뭐 뭐가 고장나든 저희가 다 에이에스를 해드리니까. 저는 지금 이십오 년 동안 컴퓨터 뭐 수리 쪽, 컴퓨터 관련 업종만 지금 하고 있고요. 뭐 처음에 이제 현주 컴퓨터 서비스 센터부터 시작해서 지금 이제, 어 뭐 다나와 컴퓨터 에이에스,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지금 프린터 렌탈, 네트워크 공사 뭐 이런 그 다양한 그 에이에스를 다 하고 있고요. 뭐 노트북이든 뭐 컴퓨터든 뭐 렌탈 필요한 거 있으면은 모두 다, 어, 렌탈하고 있고 모두 다 수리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 가정에서 쓰시거나 회사에서 쓰실 때, 어, 문제가 있거나 뭐 컴퓨터 고장 났을 때, 어, 어떤 것든지 모두, 모두 다 저희가 에이에스를 해드리고 하기 때문에 언제든지 전화 주시고 이제 문의 주시면, 어, 어, 친절하게 상담을 드리고 에이에스 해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많이 이용해 주세요. 네.